음, 우리 커플티요? 왜냐면 요 오늘 오늘 옷 젖을 거라 가지고. 두 명이요. 입장권만요?
형님 두분 입장권 받으시죠?
네. 딱 사람이 죽기 죽을 날씨군, 죽을 날씨. 네? 안 되나요, 절대? 어. 아, 시원해.
이거 뽀사기 할래?
어.
나 닭갈비. 아, 아 서울 제육덮밥 먹을래. 왜냐면 나 서울 사람이니까.
제육이라고?
응. 아, 잠깐 물냉면 먹을까? 아, 더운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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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거 먹을게, 이거 먹을게.
아, 빨리 빨리 빨리. 저는 국밥이요. 쇠고기 국밥. 제가 진성 국밥충이라서 국밥 없이 못 살아가지고. 충전기는 왜 없지?
아까 만난 친구가 법에 있다고요?
아, 진짜요?
이 더위에.
국밥. 보글보글.
물 셀프야, 여기?
사야 돼? 아, 물 셀프 아니야? 내가 가져올게.
아니, 아니, 물이 없는 거 같아.
저기 있는데?
잘 먹겠습니다.
이분이 바로 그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고 얼굴도 예쁘고 애교도 많으며 성격도 착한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떻죠, 여러분? 그리고 리삭스 보면서 하악하악대고 기강 잡으려다가 구토 유발하고 섹시한 척 하려다가 입으로 옷 물어뜯는 마젠타님 맞나요? 그리고 옆에 있는 분 좀 귀엽네요.
나도 한 입 먹어도 돼? 한 입만 먹을게.
한 입만 먹어.
무슨 국밥이야?
소고기 국밥. 보조 배터리 빌려주시면 진짜 감사합니다.
난 말 안 해도 알아.
정말로요. 예, 밖에서. 그거 찍어줘. 내가 큰 절 하는 거.
아, 뜨거워. 야방 공돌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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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두, 한 번만 더 찍어주세요. 하지 말래요.
아.
선생님 보고 계신가? 연결핀 주시면은 큰 절 해드릴게요. 이거 맞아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다행이다, 진짜.
음. 서로 건들지 말자. 반지름 태우지 말자. 여기 지금 책상 밑에 안 보이잖아. 책상 밑에서 저를 희롱하고 있어요.
진짜 희롱이 뭔지 보여줘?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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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우리 친구랑 셋이서 놀았잖아. 근데 서로가 서로 다리 만지면서 밤에 감탄했어. 와, 역시 젊은 게 좋다. 탱탱하네.
탱탱하네.
아, 근데 이건 진짜 결백한데 나는 안 만져.
너도 같이 만졌어.
아니, 나는 만짐 당하는 입장이지.
같이 만졌어, 그때.
언제?
어제. 침대에서. 어제 침대에서 셋이. 셋이? 그리고 어제 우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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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기는.
마, 맞는 말이긴 한데.
맞는 말이긴 한데.
맞긴 한데.
맞긴 한데.
그 사진 보여주면 안 돼? 이거 우리 그저께 같이 찍었는데 완전 둘이 얼굴이 완전 다르게 생겼지.
완전 반대로 생겼어.
생존 안 하고 민속촌을 이렇게 마젠타랑 오게 됐다니 정말 끔찍해.
야, 네가 나보고 가자 했거든?
아, 맞다. 아.
발을 낀 다음에 이, 걸, 이 고리는 걸려져 있는 거 찍찍이 이거 채우면 되거든요.
네네네.
할 수 있겠어?
네, 네.
에? 아야, 근데 왜 목소리는 두려워해?
두려움이 많은 성격이.
두려움이 많은 성격이어 있어. 그냥 겁이 많은 거지, 야.
네. 네.
어? 방송하시는 분이요?
네.
뭔 방송인디?
트위치에서 생방송하고 있어요.
아, 트위치요?
네.
그 트수들 엄청 많겠네. 어? 아유, 안녕하세요. 이말 이장입니다, 예.
어, 뭐야.
아, 그래요? 마음껏 뿌려버려. 어. 아야, 덥지? 더워?
네.
이장님이 너에게 선물을 준비했어. 자, 하나, 둘, 셋, 발사!
야, 이거 개 흔들려.
아, 뭐야.
자, 알았어. 내가 다시 선물 줄게. 덥지? 자, 하나, 둘, 셋, 발사!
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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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와, 내 머리. 잠깐만. 아,
아.
아 이렇게. 아, 씨.
하나, 둘, 셋, 발사!
야, 이거 개 힘들어. 근데 이거 돌아가는 거 아니야?
야, 넌 이걸 일 분이나 걸렸어? 어?
아, 혼나고 했어.
친구예요?
아니, 아니, 내 부하야.
뭐요?
응.
뭐래? 야, 나 어떡해?
몰라.
야, 이거 너
알아서 가. 아! 아, 잠깐만. 개 미끄러워. 그냥 다 젖었는데. 그냥 다 젖었어.
이제 네 차례야.
아, 나 어떡해. 나 이런 거 진짜 못하는데.
야, 이제 너 차례다. 잘해. 나보단 단계 더 멀리 가줘. 야, 내기 할래? 누가 더 단계 멀리 가는지? 아, 그러면 저기 가서 입 물 받기. 이장님 이십 대 초반이라고 하시는데요.
누가 그래요? 채팅창에 나보고 스물다섯이라고?
스물다섯이라고 애들, 네. 채팅창에서 스물다섯이라는.
뭐야, 이놈 아저씨를 알아요? 이 사람도 뭐여?
네.
내 신상 정보를 다 알고 있어!
이십 대 스물, 아, 야, 괜찮아.
아, 스물여섯이에요, 여섯.
그냥 가. 화이팅!
자, 그러면 출발!
레디?
빨리 가, 빨리 가! 야, 오 초 안에 안 가면 지는 거임. 오, 사, 삼, 어, 이, 어, 오, 사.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이러고 있네. 오, 잘해요, 잘해요. 오, 잘해요, 잘해요. <laughs> 아, <laughs> 죄송해요. 야, 터렛 박았냐? 이 분 안에 떨어져야 돼요. 퇴근해야 돼요, 퇴근해야 돼요.
아, 다리 떨려.
그치?
다리 후들후들.
빨리 내려와. 아, 아.
야, 나와봐.
아, 분수대 가서 춤춰, 춤춰. 시작! 개웃겨.
아, 진짜 시원한데, 여기?
야, 너 비례래, 비례.
비래. 아, 진짜 심각하네. 아, 잠깐만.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저기 가서 룰루 비대 노래 부를래? 가위바위보. 같이 하라고요?
맞아, 이런 건 같이 해야지. 언니 설마 의리 없이 빠질 셈이야?
이거 봐.
옆에서 똑같이 쳐주면 내가 아이스크림 사줄게.
사줘!